오랫만에 맑은 하늘을 봅니다. 정말 올해는 비가 너무너무 많이 내리네요. 안녕. 곰이 조금 이따 풀어줄게. 어이구, 희망아, 잘 잤어? 아유, 저희 집 이번 그 이 중부지방 폭우에 저희 집 이 뒤에 산 무너져 내린 거 보십시오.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이 무너진 토사물도 지금 치우질 못하고 있어요. 그냥 완전 뭐 엉망입니다, 집이. 나무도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참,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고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지금 포도가, 저희가 포도가 엄청 많이 열렸었는데 지금 어제 저녁에 제가 퇴근해서 저녁 시간에 보니까 이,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안에. <laughs> 세상에, 세상에나 포도가, 포도 한 송이도 못 따 먹어봤는데 세상에 이것, 아니 암만 그래도 이거 어 요거는 조금 조금 괜찮네요. 세상에 포도들이 다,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 <laughs> 뭐, 아니 뭐 인생 뭐 있다고 뭐가 그렇게 바쁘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 포도 심어놓고 매일 이거 다듬어주고 가지 순쳐주고 해가지고 이거 딸 생각했는데 이 <laughs> 가지 늘어진 거, 아이고 참말로. 그 뭐, 뭐 한다고 사-, 아니 뭔 그게 이 풀들 봐라 이거. 잘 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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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풀어주자.
얼마나 요놈들이 탈출을 잘하는지 탈출 대장입니다. 그냥 기다려. 앉아. 앉아. 준비. 나가. 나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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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유, 요즘 아빠가 못 놀아줘서 아주 그냥 우리 꾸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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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놀자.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놀자. 자, 마당으로 가자. 우리 집 제일 골칫덩어리 시루 진돗, 진돗개 믹스견입니다. 말도 제일 안 듣고 성격이 포악해서 사람 다 물어버립니다. 우리 저 보더콜리 이렇게 순한 애를 갖다가 얼마 전에 저 꼬리를 잘라버렸습니다. 저놈이 물어가지고. 얘 꼬리가 없어요 지금. 그리고 치료하느라고. 에휴. 그래서 지금 저렇게 묶어놨습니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안락사 시키라고 다들 그러는데 차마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사람만 보면 다 물어버리고. 자, 희망이도 앉고 앉아. 희망이 앉아. 앉아. 희망이 앉아. 그 너무 순하고 바보 같으니까 그 꼬리 물려서 꼬리도 잘리고 그러지, 바보야. 어? 등치는 큰 게. 자, 준비. 먹어. 여기는 제 낚시 창고이자 캠핑 용품 창고인데 한 번도 못 가고 있습니다. 낚시를. 구미야, 아빠 오늘 또 일 나가야 되는데 요즘 못 놀아줘서 너무 미안해, 꾸미. 응? 우리 이쁜 꾸미. 아빠 열심히 일해서 꾸미 사료 비싼 거 좋은 거 사줄게. 그렇지?
얘 이름이 희망인데 이 꼬리 자른 거 보세요. 이 개들 중에서는 이 진돗개 믹스견들이 제일 성격도 포악하고 기르기도 힘들고 안 좋답니다. 서로 못 만나게 하려고 이렇게 칸막이를 쳐놓고 별짓을 해도 어떻게 풀리면 가서 저렇게 물어 뜯어가지고 같은 개들끼리도 얘가 아주 쟤네를 보면 아주 그냥 말도 못하게 괴롭히고 못살게 굽니다. 생긴 건 저렇게 착하게 생겼는데. 싫어 이놈. 응? 왜 그래? 너 인성이 왜 그래? 인성이 아니구나. 견성이 왜 그래 이놈아. 응? 화합하고 같이 배려하고 도와주고 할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이렇게 못돼 먹었는지 몰라 이놈 새끼는. 주인 말도 안 듣습니다. 뭐 이리 와라 저리 가라 뭐 일절 말 안 듣습니다 얘는. 참 골치덩어리입니다. 야, 희망이 꿈이 개풀 뜯어 먹지, 개풀 뜯어 먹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제가 한때는 여기서 닭을 한 백몇십 마리를 키웠습니다. 엄청 귀한 닭, 품종 귀한 닭들 만들어다가 올 봄에 열다섯 마리 병아리를 갖다가 놨는데 이놈들이 닭 대가리 다 쪼아가지고 열한 마리 죽고 네 마리 남았습니다. 닭들은 어쩜 그렇게 성격들이 그렇게 포악하고 왕따를 시키고 하는지. 이 비둘기, 공작 비둘기들만 그래도 한 삼 년째 꿋꿋하게 지금 저렇게 지네가 버텨내고 날개 펴가지고 닭들하고 대항하고 이럽니다. 저기 저 병아리 비둘기 저 머리 좀 보십시오. 쟤는 또 얘네 요 비둘기들이 못살게 굴어가지고 매일 저렇게 대가리 쪼아가지고 저 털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놈은. 이 불쌍. 얘가, 얘가 얘 요놈 두 명 새끼거든요. 지네가 부화해서 낳는데 이 두 부부가 저렇게 못살게 웁니다. 매일. 아유, 이 닭대가리들, 이 닭새끼들 아주. 저 새끼들은 저기 숨어가지고 못 나옵니다. 이렇게 저쪽에. 제가 이 관리를 못하고 집사람이 사려주고 하니까 이렇게 여기 숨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청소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 뭐 요즘 제 자신도 잘 못 돌보는데 조금만 지나면 한가해지겠죠. 고추 전문 유튜버 최부장 키우는 이 고추 좀 보십시오.
개들도 많아 개판이고 고추도 개판입니다. 이거 돌볼 새가 없어요. 다른 거 가져와. 장난감. 다른 거 가, 가져와. 다른 거. 다른 거 갖고 와. 장난감. 가자. 우리 붕붕이 건조기 배송 책임팀장 저 붕붕이 하루에 평균 삼백 킬로미터 이상씩 매일 달립니다. 엔진오일 갈 때가 벌써 한 삼천 킬로미터 지났는데 그거 갈 시간이 없습니다. 붕이 타고 가자. 이리와, 이리와. 물어. 놔. 물어. 돌아. 물어. 물어. 놔. 이리와. 빨리 아침 먹고 또 출발해야죠. 제가 유일하게 먹는 아침 한 끼입니다. 점심은 건너뛰고 저녁에는 맥주 두 캔에 소주 말아서 먹고 잡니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자고 새벽 매일 두세 시 정도 되면 일어나서 유튜브 영상 올릴 거 작업하고 책 좀 읽다가 날 밝아오면은 출근 준비하고 나갑니다. 아내는 늦게 자기 때문에 저랑 식사 시간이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서 먹을 때가 많습니다. 이거 제가 차려서 먹는 겁니다, 항상. 자, 오늘도 이 음식, 귀한 음식 감사히 맛있게 먹고 사람들 만나면서 짜증내지 않고 성실하게 정직하게 열심히 일하고 저녁 때 들어오겠습니다. 아내 깰까봐 조용조용 얘기합니다.
자, 식사 시작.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 조기는 옆집 형님이 낚시 가서 잡아온 겁니다. 먹어보라고 몇 마리 갖고 왔어요. 저는 음식 요리 잘합니다. 제가 음식 거의 다 합니다. 취미입니다. 음식 요리하는 거. 조만간에 건조기 사용을 통해서 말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식품들, 채소들, 또 만들 수 있는 요리들 제가 어, 영상 촬영할 예정입니다. 조금 한가해지면요. 이 미역국도, 소고기 미역국도 제가 끓인 겁니다. 저는 절통에다 하나씩 끓여 놓습니다. 끓이면. 생선도 다 제가 요리하고. 여러분 지금 식사하는데, 식사하는데도 계속 전화 들어옵니다. 에이에스 전화. 지금 이제 여섯 시 유수하고 있는데 저는 집에 있는 아침 여덟 시 전에는 전화 받지 않습니다. 저도 오후 퇴근해서 한 여섯 시 이후에도 전화 안, 안 받습니다. 전화 왜 그렇게 전화해도 안 받느냐 그러는데 정말 집에서 쉬는 시, 시간에는 제 그 쉼을 존중받고 싶습니다. 집에서 쉬어야지. 계속 밤 열두 시, 한 시에도 전화 오고요. 새벽 세네 시에도 전화 옵니다. 제가 한, 한때는 아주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증까지 걸렸었어요. 근데 아예 원칙을 정해서 아침 여덟 시 이후 그리고 퇴근하기 전까지만 전화 통화합니다. 참고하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